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
사사기 룻기 다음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우리 친구들 다 찾은 줄로 알고 전도사님과 함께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압의 멋있는 모습과 키 큰 모습을 보지 마라. 나는 엘리압을 뽑지 않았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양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을 본다. 아멘. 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6장 7절의 말씀을 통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시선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옆에 앉은 친구들의 얼굴을 한번 봅시다. 빤히 한번 쳐다봅시다. 자, 빤히 한번 쳐다보세요. 뚫어져라. 우리 친구들 서로 한번 쳐다봅시다. 자, 쳐다보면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각자 옆에 있는 친구들, 같이 바라보고 있는 친구의 얼굴을 보면서 그 친구의 장점 하나씩 칭찬해주기. 시작!
아, 너는 진짜 이렇게 왕눈이 같구나. 너 정말 너무 이상해. 왕눈이 같고 정말 이상해. 야! <laughs> 너 정말 예쁘다.
다 했나요? 다 했나요? 아직 못했어요?
남자친구들 안 해요.
칭찬 한번 해봅시다. 안 할 거예요?
남자친구들 서로 안 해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은 옆에 앉은 친구의 어떤 점을 칭찬을 해줬었나요? 자, 내 친구 누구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하고 발표해볼 사람. 자, 서아, 예서였나? 서아였죠. 서아. 서아.
얘 언니는 눈이 왕눈이 같아서 이상해요.
<laughs> 이건 칭찬이 아니잖아.
칭찬이 아니고
이건 칭찬이 아니잖아. 자, 손. 누구, 내 친구 누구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선물을 주려고 지금.
제 친구 이름을 모릅니다.
자, 저 친구.
제 친구 이름을 모르겠어요.
친구 이름을 모르겠어요?
무엇일까요?
자, 가위바위보 드리.
가위바위보.
자, 예서.
예뻐요.
예뻐요? 아, 예뻐요. 아.
자. 귀여워요.
귀여워요? 자, 서.
예뻐요. 언니 예뻐요.
언니 예뻐. 예뻐요 말고 언니가 먼저 예뻐요라고 했잖아.
이 사람이 겁나게 이쁩니다.
언니 멋있어요.
언니 귀여워요.
자, 우리 친구들 나와가지고 간식 가져가자 갑시다.
이 사람은 겁나게 키가 큽니다.
우리 발표한 친구들 말고도 각자 옆에 친구들을 보면서 각자 어떤 모습을 칭찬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면 그 친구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자, 여러분이 친구를 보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더 아름답고 더 사랑스럽고 더 장점이 많아 보이지 않을까요? 자, 우리는 같은 한 사람을 바라보더라도 우리가 바라보는 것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자, 이스라엘 최초의 왕 누구일까요?
엘리야.
엘리야? 누구일까요? 사무엘?
사울.
사울! 정답! 자, 이스라엘 처음 왕, 최초의 왕은 사울 왕이었어요. 자, 사울 왕은 하나님의 선택으로 하나님께 선택받아서 왕이 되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잘 나라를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했던 왕이었어요. 자, 그러나 사울 왕은요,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자기 멋대로 행동하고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뻔뻔하게 나오는 그러한 태도를 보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울 왕의 모습을 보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사울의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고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내가 세우겠다. 오, 오. <laughs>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부르셔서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내가 사울을 대신할 왕을 선택했으니 너는 이새의 집으로 가서 내가 선택한 자에게 기름을 부으라. 사무엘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새의 집을 찾아갔어요. 자, 그런데 이새에게는 아들이 여러 명이 있었어요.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이 누구일까? 과연 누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일까? 하면서 찾아보던 차에 이새의 첫 번째 아들이었던 엘리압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오, 이 훤칠한 키와 잘생긴 외모. 오, 이렇게 다부진 골격과 잘 보여있는 이 근육. 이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구나. 사무엘은 생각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함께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야의 멋있는
나는 엘리압을 뽑지 않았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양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을 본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들은 사무엘은 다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다시 이새에게 다른 아들들을 차례대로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있던 이새의 아들들 누구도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을 찾아볼 수 없었어요. 자, 사무엘이 다시 한번 이새에게 물었어요. 아니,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게 이 중에 누구도 아무도 왕으로 선택하지 않으셨네요? 여기에 있는 아들들이 전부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이새가 다시 대답합니다. 막내 아들이 한 명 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양을 지킬 뿐입니다. 사무엘이 말했어요. 그 아이를 불러오십시오. 내가 그 아이를 보기 전까지는 식사의 자리에도 같이 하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죠. 이새는 사람을 보내서 자기 막내 아들을 다시 데려오게 시켰어요. 막내 아들이 사무엘 앞에 나타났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 자, 이 소년이 내가 선택한 왕이다. 너는 일어나서 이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막내 아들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왕으로 선택하신 이 이새 막내 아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선택하신 이새 막내 아들, 그가 바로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칭송받는 누구일까요?
다윗!
맞아요. 다윗 왕이에요. 자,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우리가 함께 바라봤을 때 양을 치는 목동이었어요. 네?
저는 다윗 생각할 땐 다윗과 골리앗만 생각나요.
다윗과 골리앗만 생각나요? 그것 말고도 다윗의 위대한 일들이 많아요. 자, 이새의 아들 중에서도 가장 막내가 다윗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어째서 다른 형들보다 키도 작을 것이고 힘도 약할 것이고 그리고 다른 형들보다 지혜도 없었을 그 다윗을 왜 왕으로 선택하셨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기에는 왕은 어떤 조건이 갖춰져야 된다고 생각하나요? 자, 왕이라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왕이라면 힘을 남들보다 세거나 아니면 머리가 좋거나 권력이 있거나 우리 부자이거나 남들보다 뭔가 뛰어나야지 그 사람을 우리는 왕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권력. 아니, 부자예요.
자, 그렇게 따진다면은 막내 다윗보다는 누가 되어야 됐을까요?
첫 번째.
첫 번째, 엘리압이라고 하는 다윗의 맏형, 첫째 형이 아마 왕이 됐어야 됐을 거예요. 자, 그러나 다윗은 형들보다 비록 힘도 약하고 키도 작고 지혜롭지도 않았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은 형들보다 뛰어났어요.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 지혜로워야 된다, 또 사람들을, 백성들을 잘 보살펴야 된다, 또는 힘이 세야 된다, 돈이 많아야 된다, 권력이 많아야 된다, 이러한 기준들보다는 하나님께 중요한 조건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는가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사랑하는 전주침례교회 우리 아동부 친구들, 다시 우리 옆에 앉은 친구를 지그시 한번 바라봅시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연 이 친구가 하나님을 잘 믿는 친구일까? 하나님을 잘 많이 사랑하는 친구일까? 우리 함께 한번 바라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여러분이 바라보고 있는 그 친구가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는 것 같나요?
나 언니 볼래.
네.
아니요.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나요?
네.
아니요.
아마 모를 거예요. <laughs> 아마 대부분은 이 친구가 하나님을 얼마나 잘 믿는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아니요.
자, 그 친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잘 믿는지는 그 친구와 하나님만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개인적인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저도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그러면은 관심법이 있네요. <laughs> 자,
니네 둘은 남매잖아.
자매.
아, 남매?
자매.
남매?
자, 그렇다면 비록 옆에 앉은 친구가, 우리 친구들, 옆에 앉은 친구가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네.
단점도 있을 거예요. 흠도 분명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친구를 함부로 평가해도 될까요? 안 돼요. 저 녀석은 율동도 잘하고 말씀 시간에 율동도 잘 안 하고 말씀 시간에 졸고 있군. 저 녀석은 교회에서 온갖 착한 척은 다 하는데 학교에 가면 맨날 입에 욕을 달고 입만 벌리면은 거짓말만 하고 살아. 하나님도 얘는 포기하시겠어. 이렇게 판단해버려도 될까요? 안 돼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머, 쟤 너무 예쁘다. 친구의 장점만 바라봐요.
어머, 너무 예쁘다. 네?
친구의 장점만 바라봐요.
장점, 아, 맞았어요. 우리는 사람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고, 비록 그 친구가 단점이 많고 흠이 많아 보여도 그 모습을 덮어주고 사랑해주고 장점만 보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
엄마도 많이 보였다.
하나님께서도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앞에선 여기 있는 전도사님도 얼마나 죄가 많고 흠이 많은 사람인지 몰라요.
저도 흙 많아요.
맞아요. 우리 다 스스로 흠이 많아요. 저는 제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이러한 자리에 일을 계속해도 될까라는 의문도 드는 것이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전도사님, 저의 죄를 덮어주셨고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 하나를 바라보시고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세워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중에 죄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흠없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어떻게 우리가 죄 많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들의 죄를 하나님께서 덮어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덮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 보시고 우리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옆에 앉은 그 친구를 함부로 판단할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저 눈에 보이는 단점 그리고 잘못들을 우리가 덮어주고 그 친구를 사랑해 주어야 돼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여러분 자신 스스로를 함부로 판단해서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나는 어린아이야. 나는 약해. 나는 지혜롭지 않아. 나는 죄가 많아서 하나님도 나를 싫어하실 거야. 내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할 수 있겠어? 이런 생각 해도 될까요?
아니요.
안 돼요. 우리는 우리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도 함부로 판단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 많이 사랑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이루실 계획들이 너무나 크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는 약해요. 나는 죄인이에요. 나는 공부도 못하고 대단한 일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맨날 이렇게 주저앉아 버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신다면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실까요?
안 돼.
속상하시겠죠. 슬퍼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스스로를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비록 내가 죄가 많고 단점투성이이지만, 내가 지혜롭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통해서 큰 일을 이뤄주신다는 그 믿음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전주침례교회 우리 아동부 친구들, 여러분 여러분의 옆에 있는 친구들, 그 친구들이 비록 단점이 많고 항상 잘못을 저지른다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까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 거예요? 앞으로?
저는 모르겠어요. 괜찮아.
말씀 우리 들었죠?
괜찮아.
사랑하고, 네.
괜찮아. 사람의 사람을 사랑하고 덮어주고
사랑하고 덮어줘야 돼요. 그 죄를 덮어줘야 돼요.
마음을 봐야 돼요.
마음을 봐야 돼요. 맞아요. 죄가 많고 공부도 못하고 단점투성이인 나 자신의 모습을 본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건가요?
덮어줘요.
덮어줘요. 그리고 주저앉아만 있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의 모습을 보고서 주저앉아만 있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나를 통해 큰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맞아요.
감사해야 돼요.
감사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로 주변 친구들을 함부로 판단하고 단점만을 욕하는 것이 아니라 단점을 덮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우리 전주침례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나 자신 스스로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나 자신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기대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날마다 자라나가는 우리 귀한 전주침례교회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